오늘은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구 절로 삼십사 절 말씀, 포기하지 않는 믿음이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먼저 주여 말씀하옵소서 같이 하겠습니다. 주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아멘. 주의 음성이 들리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두 맹인이 예수님을 만나서 고침받은 사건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맹인은 천형, 즉 하늘이 내린 저주, 벌로 여겼습니다. 즉 하나님의 저주받은 자로 여겼거든요. 그래서 본인들도 어떻게 생각했냐면 우리는 하나님께 벌받은 사람이다. 그래서 낙심과 절망으로 살고 주위에 있는 사람들도 그런 사람으로 알고 무시하고 천대하고 비웃었거든요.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을 다 이기고 이들이 예수님 앞에 나가는 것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 믿음으로 고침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 두 맹인이 어떻게 포기하지 않는 믿음을 가졌는지 함께 은혜를 나눔으로 우리 모든 성도들도 포기하지 않는 믿음을 가지고 새해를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포기하지 않는 믿음, 첫 번째는 신앙 고백하는 믿음입니다. 삼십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맹인 두 사람이 길가에 앉았다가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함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하니. 아멘. 고백이라는 말이 한자로는 고할고 흰 백자를 쓴답니다. 흰 백자니까 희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희다는 뜻은 어떤 의미냐면 진솔하다, 명백하다, 확실하다는 의미거든요. 즉 고백이라는 것은 뭐냐면 내 마음에 상대에 가지고 있는 마음을 진솔하게, 명백하게, 확실하게 고백하는 것. 신앙 고백이라는 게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믿는 것에 대해서 내가 그 아는 대로, 믿는 대로 고백하는 것이 뭐냐면 신앙 고백의 의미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이십구 절 말씀에서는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 큰 무리가 따랐다라고 합니다. 많은 사람이 따라갔거든요. 그런데 두 맹인처럼 예수님에 대해서 주여 다윗의 자손이여 이렇게 부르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다윗의 자손이라는 말은 예수님이 메시아, 구원자라는 의미거든요. 그런데 이 두 맹인이 예수님에 대해서 주여, 예수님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구원자이십니다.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했다라고 말씀하거든요. 그래서 로마서 십 장 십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아멘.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그러니까 마음으로 믿는 것을 입으로 뭐 해야 된다는 겁니까? 입으로 시인해야, 고백해야 구원에 이른다라고 말씀합니다. 성경에 룻이라는 여인이 있거든요. 나오미라는 유대인이 흉년을 피해서 모압으로 이주를 갔다가 모압에 있는 여인들을 며느리로 맞았습니다. 그런데 이 룻 입장에서 보면 시아버지도 돌아가시고 남편도 죽고 시동생도 죽었거든요. 그러자 시어머니 나오미가 나는 내 고향으로 돌아갈란다. 너희는 친정으로 돌아가라 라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선택의 기로에 섰습니다. 근데 그때 룻이 그렇게 말하거든요. 어머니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그러면서 어디를 선택하냐면 하나님 백성을 선택합니다. 그래서 어디에 들어가게 되냐면 예수님 족보에 들어가게 되거든요. 실은 우리가 선택의 기로에 섰을 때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라고 고백할 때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는 뭐가 생긴다는 겁니까? 믿음이 생긴다. 능력이 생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럼 성도 여러분, 저 여러분들이 어떤 어려움과 힘든 일이 있을 때 그때 뭐라고 고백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십니다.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창조주십니다 라고 고백하면, 선포하면 믿음으로 결정할 수 있는 은혜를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전에 우리 교회에 군목 하시는 분들이 오셔가지고 예배를 인도하셨거든요. 한번 말씀드렸는데 예배가 끝난 다음에 이런저런 얘기를 하시다가 이제 군대 아들을 군대에 보낸 목사님이 계시는데 그 목사님의 아들이 주일날 교회 갔는지 안 갔는지 군목 목사님한테 전화해가지고 확인해 봤어요. 내 아들이 거기서 훈련받는데 우리 아들이 교회 갔는가 그러니까 확인해 보겠습니다 라고 했더니 교회를 안 왔어요. 안 와서 확인해 봤더니 어디 갔냐면 목사 아들이 절에 갔어요. 그래서 왜 절에 갔는가 봤더니 교회에서는 초코파이를 주는데 절에서는 무엇을 주냐면 치킨을 줘요. 통닭을 줘. 그러니까 지금도 교회가 초코파이를 주는 것도 문제지만 닭 먹겠다고 교회 간 그놈도 <laughs> 문제지요. 그런데 어찌됐든 그때 어디 가버렸냐면 통닭 먹겠다고 갔다는 거지요. 근데 걔만 그러냐는 거죠. 우리도 우리의 이익과 환경에 따라서 선택할 수 있는데 그 순간에 뭐라고 고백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이십니다라고 고백해야 어디에 올 수 있다는 거예요.
예배 자리에 올 수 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믿음의 자리에 올 수 있다라는 의미거든요. 저 여러분들 이렇게 하나님을 고백하고 예수를 나의 구주로, 구원자로 고백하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에 보면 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음에 제자들을 찾아오셨습니다. 제자들을 만나주셨는데 그 자리에 누가 없었냐면 제자 도마가 없었습니다. 나중에 도마가 왔을 때 제자들이 부활하신 주님을 우리가 만났다고 그랬더니 도마가 그러거든요. 나는 예수님의 못자국 난 손바닥을 봐야 되겠다. 그리고 창에 찔린 옆구리에 내 손가락을 넣어봐야 내가 믿겠다라고 그러거든요. 그때 예수님께서 다시 찾아오셨습니다. 그러면서 도마에게 봐봐라, 만져봐라 라고 그랬거든요. 그랬더니 도마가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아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했더니 예수님이 너는 본고로 믿느냐 보지 않고 믿는 자들이 복이 있다라고 그러셨거든요. 그런데 도마는 이제 어떻게 사는 거냐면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십니다. 나의 하나님이십니다라는 그 신앙 고백으로 살았더니 의심 많은 도마가 나중에 인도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순교하는 제자가 되었거든요. 그럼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 고백이 그만큼 뭐하다는 겁니까? 중요하다는 거죠. 신앙 고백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내 믿음이 어떤 믿음인지가 증거된다라고 말씀합니다. 가나안 농군학교를 만드신 김용기 장로님이 계시거든요. 일제강점기 때 장로가 되셨습니다. 그 당시에 몇 살에 장로가 되셨냐면 스물일곱에 장로 장립을 하게 되었답니다. 그런데 그 당시 교회에서 일본 사람들이 신사참배하라 라고 말하고 동방요배, 이게 뭐냐면 전쟁에 나간 군인들, 일본 군인들의 넋을 기린다 그러면서 잘하게 했다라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김용기 장로님이 장로장 임직 받으면서 그걸 거절했습니다. 그랬더니 양주 경찰서에 끌려가가지고 모진 고문과 고난을 받게 되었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경찰서장이 찾아와가지고 지하실로 데려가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또 얼마나 괴롭히려고 그러는가 생각했는데 데리고 가서 그러더랍니다. 당신하고 나하고 둘만 있다, 여기는. 그러니까 여기서 잠깐만 신사참배해라. 동방요배 한 번만 해라. 그러면 내가 풀어주겠다라고 그랬다는 거죠. 그때 김용기 장로님 그러셨답니다. 하나님은 여기도 계십니다. 그래서 나는 할 수 없다라고 그러면서 믿음을 지켰다라는 거거든요. 그분이 그 상황에서도 믿음을 지킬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은 여기도 계신다. 내가 믿는 하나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고백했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믿음의 일을 하게 되고 믿음의 가험을 이루게 되고 믿음의 영향력을 이루게 됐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 어떤 환경이 있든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십니다. 나의 하나님이십니다라고 고백하는 복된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도 포기하지 않는 믿음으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육 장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그랬더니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그랬거든요. 그렇게 고백했던 예수님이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그러면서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라고 축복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 신앙이 무너질 것 같을 때 그때 뭐라고 선포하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면 무너지지 않는 힘과 능력을 주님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사 장 오 장 사 절 말씀, 요한일서 오 장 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아멘. 뭐가 있어야 이긴다는 겁니까? 믿음이 있어야 이기는데 그 믿음이 뭐냐면 나는 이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전능하심을 믿습니다. 나는 이 상황에서도 예수님이 나의 하나님이신 것을, 구원자이신 것을 믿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그 믿음이 우리를 승리하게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 믿으면 환난이나 고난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예수 믿어도 무엇은 있다는 겁니까? 환난이나 고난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죠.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기신 것처럼 너희도 나를 믿는 신앙의 고백을 통해서 반드시 뭐 할 거라는 겁니까? 이길 것이다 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러면 성도 여러분, 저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에서도 예수가 나의 주님이십니다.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맹인 두 사람이 계속해서 그렇게 고백하거든요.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그러니까 계속 신앙 고백하고 신앙 고백하고 신앙 고백했더니 무너지지 않는 믿음, 포기하지 않는 믿음으로 승리한 줄로 믿습니다. 전에 한번 말씀드렸던 군대에 갔다가 휴가 온 집사님 아들이 살이 쭉 빠져갖고 왔더랍니다. 그래서 아들, 군대 훈련이 힘든가? 그랬더니 아들이 그러더랍니다. 예수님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무슨 소리냐? 그랬더니 군대에 있을 때 누가 자기 체육복, 운동복 바지를 훔쳐갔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되냐면 자기도 훔쳐서 입으면 돼요. 그런데 내가 무엇을 믿기 때문에, 누구를 믿기 때문에, 예수를 믿기 때문에 그럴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체육복 복장으로 집합 그러면 체육복이 없으니까 밑에는 군복 바지 입고 나가니까 갈 때마다 무엇을 받냐면 군대 용어로 얼차례, 벌을 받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주위에 있는 친구들이 야, 미련하게 그렇게 하지 말고 너도 다른 사람처럼 훔치라는 거거든요. 그런데 나는 누구를 믿기 때문에, 예수 믿기 때문에 그럴 수 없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예수님 때문에 고생해서 살이 빠져서 왔다 그랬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그 아들은 그것이 뭐예요? 신앙 고백이죠. 석창교회에 지입차 운전하는 기사님이 계시답니다. 그래서 교회에 등록하셨대요. 새가족이에요. 그런데 석창교회 목사님이 카톡 하나를 보여주시더라고요. 근데 카톡에 뭐라고 써졌냐면 그분 카톡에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아, 운전학원은 부산 자동차 운전학원으로, 교회는 석창교회로, 여행은 명품 관광으로 오셔야 됩니다. 그랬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분의 신앙 고백이죠. 뭐냐면 교회는 어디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석창교회로. 여러분의 신앙 고백은 어떻게 해야 돼요? 교회는 어디로? 성은교회로. 그러니까 그런 고백이 있으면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포기하지 않는 믿음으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 고백, 말로 신앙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거든요. 저 여러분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 속상할 때, 아, 그만두고 싶을 때, 그때 해야 될 게 있다는 거죠. 그때 무엇을 고백하자는 겁니까? 예수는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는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는 나의 구원자이십니다라고 선포함으로 일어나 끝까지 믿음의 경주를 완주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포기하지 않는 믿음 두 번째는 은혜를 구하는 믿음입니다. 삼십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무리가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지라. 아멘. 사람들이 조용히 하라고 꾸짖거든요. 근데 그때도 무엇을 고백합니까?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그렇게 신앙을 고백하면서 불쌍히 여겨달라는 거거든요. 불쌍히 여겨달라는 것은 뭐냐면 은혜를 주십시오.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못합니다. 예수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은혜 주십시오 라는 고백이거든요. 그러나 성도 여러분, 저 여러분들은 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은혜를 구하는 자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누구에게 은혜를 주시냐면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또 누구에게 은혜를 주시냐면 감사하는 사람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십니다. 그러면 성도 여러분, 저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복을 주시면 주실수록 더 뭐 해야 돼요? 겸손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그때마다 뭐 해야 돼요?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해야 돼요. 교만하고 원망하고 불평하면 은혜가 뭐 한다는 겁니까? 은혜가 끊어진다. 은혜가 떨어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갈라디아서 오 장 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율법 안에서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로다. 아멘. 믿음으로 구원받는 게 아니라 행위로 구원받은 줄 알고 자기 행위, 자기 공로, 자기 의를 자랑하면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율법에서 은혜에서 떨어진 자가 된다라는 거거든요. 성도 여러분, 성도는 은혜가 떨어지면 기도할 수 없습니다. 성도는 은혜가 떨어지면 예배할 수가 없습니다. 성도는 은혜가 떨어지면 전도할 수 없습니다. 은혜가 떨어지면 봉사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은혜가 있으면 기도할 수 있습니다. 은혜가 있으면 예배드릴 수 있고 은혜가 있으면 봉사하는 힘을 하나님이 공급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성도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구해야 돼요? 은혜를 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은혜를 주십시오라고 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중국에 워치만 니라고 하는 목사님이 계시거든요. 어렸을 때 몸이 약했답니다. 그래서 동네 사람들이 쟤는 오래 못 살 거라고 그랬다는 거거든요. 그러자 그 어머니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답니다. 본인도 하나님 앞에 건강을 달라고 기도했대요. 그런데 기도하는데 어느 날 꿈에 그런 환상 하나를 봤답니다. 중국의 양자강에 배를 타고 쭉 거슬러 올라가는데 갑자기 큰 바위가 나타나가지고 갈 수 없게 됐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한 거죠. 하나님, 저 바위를 없애주십시오. 저 바위를 옮겨주십시오. 라고 기도했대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음성 하나 주시더래요. 그러면서 이렇게 물어보셨답니다. 내가 저 바위를 없애주는 것이 좋겠냐? 아니면 바위를 넘어갈 수 있는 강물이 불어나도록 해준 것이 좋겠냐? 어떤 것이 좋겠냐라고 물으시더랍니다. 근데 본인이 생각할 때 이 바위가 없어져도 또 가다 보면 또 다른 바위가 생길 것 같으더래요. 그래서 하나님, 저 바위를 뛰어넘을 수 있는 강물을 부풀려 주십시오 라고 그랬다는 거죠. 그러자 갑자기 강물이 불어나가지고 그 바위를 넘어갔답니다. 그러면서 깨어났대요. 그래가지고 깨달았답니다. 자기는 지금까지 무엇을 구했냐면 하나님, 병을 고쳐주십시오. 하나님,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 이 환경을 바꿔주십시오 라고 기도했는데 그렇게 기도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부어주십시오. 은혜를 충만히 부어주시면 모든 문제를 이기고 나갈 줄로 믿습니다 라고 은혜를 구했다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몇 살까지 사셨냐면 팔십 넘게 살으셨다라고 그러거든요. 성도 여러분, 저 여러분들도 이 문제 해결해 달라는 것보다 그것을 뛰어넘을 수 있는 은혜를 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에 보면 한 어머니가 나오거든요. 근데 그 딸을 가졌는데 흉악한 귀신 들린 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와가지고 주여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라고 그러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이 들은 채도 안 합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예수님 저렇게 구하니까 좀 어떻게 해 주십시오 그랬더니 나는 이스라엘 잃어버린 양 외에 다른데 보냄을 받지 않았다라고 그냥 거절해 버리시거든요. 그런데 이 여인이 주여 도와주십시오 라고 구하거든요. 그때 예수님이 나는 자, 자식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주지 않는다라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실은 이방이니까 어떤 취급을 받냐면 개 취급을 받는 거죠. 자존심이 무지 상하겠잖아요. 근데 그때 이 여인이 어떻게 하냐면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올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아멘. 개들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주지 않는다 그랬더니 이 어머니가 무엇을 달라는 겁니까? 부스러기 은혜라도 주십시오. 나는 뭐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까? 은혜 없이는 안 됩니다. 주님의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라고 그러거든요. 이 크도다라는 말이 메가톤이라는 말이랍니다. 태풍이 오면 소형 태풍, 중형 태풍, 대형 태풍, 초대형 태풍이 오거든요. 중형 태풍은 지붕이 날아갈 정도랍니다. 대형 태풍은 사람이 넘어지거나 차가 이게 미끌려갈 정도 세기라는 거거든요. 초대형 태풍은 집이 무너진답니다. 근데 그 초대형 태풍을 뭐라고 하냐면 메가톤급 태풍이라 그러거든요. 즉 이 여인은 무엇을 구했습니까? 부스러기 은혜라도 주십시오라고 구했는데 예수님이 그 은혜 구하는 믿음을 보시고 무엇을 주셨다는 거예요? 메가톤급으로 복을 주셨어요. 그래서 은혜를 구하면 하나님께서 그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삼십이 절 말씀에 예수님이 머물러 쉬셨어요. 그래가지고 그 두 맹인에게 묻거든요. 내가 무엇 해주기를 원하느냐? 라고 그랬더니 삼십삼 절에 우리의 눈뜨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그러거든요. 돈을 구하지 않습니다. 돕는 사람을 구하지 않거든요. 하나님이 아니면 하실 수 없는 것을 구하거든요. 지금도 아무리 의술이 발달돼도 눈을 뜨게 할 수가 없잖아요. 어렵잖아요. 그런데 그 당시에 이 두 맹인이 기-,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그 기도의 크기가 뭐가, 하나님께 신앙 고백을 했더니 그 믿음의 크기가 뭐가 된 거예요? 기도의 크기가 된 거예요. 은혜를 구했더니 그 은혜의 크기가 뭐가 된 겁니까? 기도의 크기가 됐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아니고는 하실 수 없는 일을 구하는 능력이 있게 생겼다라는 거거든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신앙 고백하고 은혜를 구하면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그 일을 우리도 구하는 은혜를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가 어떻게 됐습니까? 예수님이 불쌍히 여기셔서 눈을 만져주셨더니 눈을 뜬 다음에 끝까지 누구를 따라가요? 예수를 따라갔다라는 거거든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그 은혜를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성도 여러분, 성도는 은혜가 마르지 않으면 강합니다. 성도는 은혜가 마르지 않으면 무슨 일이든지 감당할 수 있습니다. 은혜가 마르지 않으면 세상에 빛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매도 여러 번 맞고 돌로도 맞고 죽을 고비도 넘기고 굶주리기도 했는데도 불구하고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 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바울은 늘 고백한 게 있거든요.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사도가 되었다. 그리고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고백하거든요. 그러니까 즉 사도 바울은 늘 두 가지 했다는 거거든요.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사람이다. 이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믿음을 지켰더니 의의 면류관을 주셨다라는 거죠. 근데 나에게만 주는 것이 아니라 나처럼 신앙 고백하는 믿음으로 사는 사람, 그리고 은혜를 구하는 믿음으로 사는 사람에게는 동일하게 주신다라고 말씀하거든요. 그러면 성도 여러분들이 신앙 고백하는 믿음, 은혜를 구하는 믿음으로 승리하여 의의 면류관을 얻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인생을 마라톤에 비유하지 않습니까? 마라톤 출발점에 서면은 많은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뛰다 보면 점점 수가 뭐합니까? 줄어들어요. 출발 골인하는 사람은 적거든요. 그 이유는 뭐 때문입니까? 중도에 다 힘들고 어렵다고 포기하기 때문이거든요. 바르셀로나 올림픽에서 마라톤 금메달을 딴 황영조 선수가 인터뷰한 게 있거든요. 근데 훈련이 너무 힘들고 시합이 너무 힘드니까 지나가는 차에 뛰어들어서 죽고 싶을 정도로 힘들었답니다. 그리고 경기하다 보면 막 가슴이 쪼여오고 가슴이 막 찢어질 것 같으니까 포기하고 싶대요. 그런데 그 선수가 뭐 하지 않으니까? 포기하지 않으니까 금메달을 딴 거거든요. 이천이십삼 년 새해가 되면 출발선에 서서 다 같이 무엇으로 살겠다고? 믿음으로 살겠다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겠다고 출발하거든요. 그런데 끝에 가면 꼴이 난 사람들이 많아요, 적어요? 우리는 절대로 뭐 하지 않으면, 포기하지 않으면 반드시 그 골인점에 들어가서 의의 면류관을 얻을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성도 여러분, 힘들고 어렵고 어떤 상황일지라도 그때 나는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십니다. 나의 하나님이십니다라고 고백하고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주님 도우심 없이는 못 삽니다라고 구함으로 말미암아 포기하지 않는 믿음을 가지고 승리해서 올 새해 하나님이 예비해 주신 엘림의 복을 다 받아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